최고의 가성비 시술 이것. 이것만 제대로 하시면 수천만 원을 아끼실 수 있어요. 이게 진짜 치과에서 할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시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치과 대통령 치통령 홍성헌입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주제는 너무나 중요해서 여러분들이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어렸을 때 그리고 젊었을 때는 충치 때문에 주로 치과를 많이 찾아가죠. 하지만 삼십 대를 지나고 사십, 오십 대가 되면서 치과를 찾아가게 되는 이유로 잇몸 질환의 비율이 점점 높아지게 됩니다. 어느 순간 치아가 욱신욱신거리고 씹을 때마다 통증이 있다거나 치아가 흔들거리고 잇몸에서 고름이 나오는 등의 이유로 치과를 찾아오시게 되는 거죠. 이런 잇몸 질환은 진행성 질환이어서 그냥 가만히 놔둔다고 해서 멈추거나 낫지를 않습니다. 잇몸 질환의 원인은 결국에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치석과 거기에 붙어있는 잇몸 질환을 일으키는 세균들인데요. 이 치석과 세균들이 가만히 놔둔다고 해서 제거가 되지는 않잖아요. 잇몸이 아픈 증상을 버티다 보면 고름이 터져서 배출이 되거나 하면서 증상이 일시적으로 나아질 수는 있지만 원인이 제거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또다시 잇몸이 붓고 잇몸뼈가 더 내려가고 치아는 더 흔들리는 악순환이 되는 거죠. 그래서 꼭 치과에서 치료를 받으시고 그 원인을 제거하셔야 하는데, 치주소파술과 치근활택술이라고 하는 술식으로 환자분들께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통상적으로 잇몸 치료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우리가 흔히 받는 스케일링은 잇몸 위쪽에 있는 치석을 제거하는 술식이라고 한다면, 잇몸 치료는 스케일링만으로는 제거하기 힘든 잇몸 안쪽에 깊숙이 있는 치석들을 제거하고 잇몸 염증 조직들을 긁어내고 잇몸 속의 치아 부분을 깨끗하게 하는 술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잇몸 안쪽의 치석과 염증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잇몸의 자극이 필연적으로 생기기 때문에 마취도 소량하면서 진행하게 되는데, 그래서 한 번에 모든 잇몸 부분을 다 치료하기는 힘들고요. 보통 두세 번에 나눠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잇몸 치료를 시작하게 되면 가장 첫 번째 단계는 흔히 알고 계시는 스케일링을 진행하게 됩니다. 잇몸 속에 치석이 있는 경우에는 당연히 잇몸 위에도 치석이 많이 있으시겠죠. 그래서 잇몸 치료의 첫 단계로 치주 치석 제거라고 해서 스케일링을 가장 먼저 진행하게 됩니다. 간단하게 술식을 모형을 통해서 보여드리면 이런 수기구를 이용해서 직접 잇몸 안쪽의 치석과 염증들을 긁어내면서 깨끗하게 해드리는 거죠. 큐렛이라고 합니다. 지금 잇몸 안쪽으로 기구가 들어가지는 않지만 치아와 잇몸 사이에 잇몸 속에 있는 치석과 염증들을 이렇게 꼼꼼하게 다 일일이 제거를 해드리는 겁니다. 잇몸 치료는 건강보험 적용이 돼서요, 그렇게 큰 비용이 나오지는 않고요. 일, 이만 원 정도의 비용이 나오는 반면에 주기적으로 치료를 받으시면서 잇몸 관리를 하시면 잇몸 질환에 의한 통증과 치아 흔들림으로 인해서 치아를 발치를 하고 임플란트를 하게 되는 고가의 치료까지 진행이 되는 것을 막을 수 있으니까요. 몇만 원으로 수백만 원에서 많게는 수천만 원의 임플란트와 뼈이식 등의 비용을 아낄 수 있는 치과에서의 최고의 가성비 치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잇몸 치료의 중요성을 너무나 절실하게 느끼고 있고 환자분들의 잇몸 질환이 중증으로 진행이 되는 것을 예방시켜 드리려고 잇몸 치료를 적극적으로 좀 권장을 드리고 있는데요. 치과에 따라서는 이게 보험이 적용이 되는 진료다 보니까 적극적으로 권장을 드리지 않는 치과들도 좀 있어요. 하루는 이런 일도 있었는데 새로운 환자분이 오셔서 진단을 해보니까 잇몸 치료가 너무 필요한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잇몸 치료를 추천드리고 상담을 해드렸는데 그분께서는 지금까지 치과 다니면서 잇몸 치료는 내가 처음 들어본다, 과잉진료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시고 그냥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좀 많이 안타까웠죠. 사실 과잉진료를 하려고 했으면 다른 더 비싼 진료를 권유드렸겠죠. 일, 이만 원밖에 안 하는 진료인데 처음 들으셔가지고 생소하셔서 그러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반면에 잇몸 치료를 처음 들어봤는데 한번 해보겠다, 좋은 거 알려주셔서 고맙다 라고 하시는 환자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 치과에 오시는 환자분들에게만 말씀드리는 걸로는 턱없이 부족하니까요. 이 영상 많이 봐주시고 잇몸 치료의 중요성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느끼시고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을 아낄 수 있는 치과에서 최고의 가성비 치료니까요. 그럼 내가 잇몸 질환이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느냐라고 하신다면 일단 치과를 자주 오시는 게 좋겠죠. 정기적으로 육 개월이나 일 년에 한 번씩 오시면 자동적으로 잇몸 질환을 체크해드리니까요. 그리고 자가진단을 할 수 있게 도움을 좀 드리면 첫 번째로 잇몸이 좀 부어 있습니다. 치아 사이사이마다 잇몸을 치간유두라고 하는데요. 그 부분이 통통하게 좀 부어 있고 잇몸 색깔이 분홍 색깔이 아닌 붉은색에 가깝고요. 칫솔질을 할 때 피가 좀 나요. 치간유두라는 부분이 어디냐 하면은 치아 사이사이에 있는 이런 부분의 잇몸이에요. 치아 사이사이에 올라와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이 원래는 이렇게 매끈하게 가라앉아 있어야 되는데 잇몸 염증이 있으신 분들은 통통하게 부어 있어요. 통통하게 부어서 올라와 있거나 그리고 빨갛게 되어 있죠. 그래서 양치를 할 때 살짝만 이렇게 대도 피가 나고 아프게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차거나 뜨거운 음식에 통증이 동반되기도 하고 음식을 씹을 때 욱신욱신 통증이 있다거나 가만히 있어도 욱신욱신하게 통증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치아 옆이 불룩하게 고름이 차서 심하게 부어오르는 경우도 있어요. 중등도 정도의 만성적인 질환으로 넘어가게 되면 치아가 다른 치아들보다 좀 더 흔들리고요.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좀 눌러보면 치아와 잇몸 사이에서 약간 노랗게 좀 고름 같은 것들이 올라와요. 그로 인해서 잇몸질환 환자분들의 특유의 좀 구취도 느낄 수 있고요. 이런 증상들을 가지고 계신다면 치과에 꼭 한번 와주시고요. 버텨서 나을 수 있는 질환이 절대 아니니까요. 간혹가다 스케일링을 해드리려고 하면 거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스케일링하면 치아가 깨진다는데요, 치아 사이가 벌어진다던데요, 아니면 스케일링하면 치아가 시려서 안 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 대부분 수년간 스케일링을 안 하셔서 치석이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잇몸은 부어있고 잇몸뼈는 점점 소실되고 있는데 잘못된 믿음으로 인해서 잇몸 질환을 계속 악화시키고 있는 거죠. 얼마 전에도 아랫니 안쪽에 치아가 깨졌다면서 오신 환자분이 계셨어요. 그때 직감을 했죠. 치석이 떨어졌구나. 아니나 다를까 제가 자세히 보니까 치아 안쪽에 꽉 메우고 있던 치석이 일부분 떨어져 나와서 치아가 깨졌다고 하시면서 찾아오셨더라고요. 이런 경우처럼 스케일링 후에도 제거된 치석을 치아가 깨진 것으로 오해하시는 경우가 있고요. 저희가 사용하는 scaler는 치아에 손상을 줄 정도로 강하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치아가 벌어졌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치아와 치아 사이에는 블랙 트라이앵글이라고 하는 공간이 존재해요. 잇몸이 건강하신 분들은 이 공간이 건강한 잇몸으로 꽉 채워져 있지만 잇몸이 좀 내려가 있으신 분들은 그 부분이 대부분 치석으로 메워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치석이 제거가 되고 나면 그 사이 부분이 벌어졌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 블랙 트라이앵글 부위가 보이는 게 싫어서 스케일링을 계속 미루게 되시면 그 부분은 점점 더 커지게 되고요. 나중에는 블랙 트라이앵글이 문제가 아니라 잇몸뼈의 소실로 인해서 치아를 빼고 임플란트까지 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니까요. 그렇다고 지금의 자연 치아 상태보다 잇몸 질환으로 임플란트를 하게 된 경우가 더 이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그 부분을 스케일링 해주시고 치실과 치간칫솔 사용하시면서 관리를 해주셔야 하는 겁니다. 치석 제거 후에 초반 며칠 정도는 시린 증상을 느끼실 수도 있는 건 사실이에요. 치아의 목 부분이나 그 뿌리 부분을 감싸고 있던 치석이 제거가 되면 우리가 겨울에 목도리를 하고 있다가 벗으면 추운 것처럼 일시적으로 온도 자극에 좀 민감해질 수가 있는데요. 수일이 지나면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오니까요. 이것 때문에 스케일링을 미루는 일은 없으셨으면 합니다. 스케일링은 보통 칫솔질 관리가 잘 되시는 분들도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받으시는 게 좋고요. 아무리 잘 하시더라도 아랫니 안쪽이라던가 치석이 잘 쌓이는 부분은 치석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치석이 좀 잘 생기시는 분들은 육 개월에 한 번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치석이 조금만 있으셨던 분들은 크게 상관은 없지만 어느 정도 치석이 중등도 이상 있으신 분들은 잇몸도 필연적으로 염증 상태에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우리가 발치 후에 술, 담배를 잠시 끊으시라고 말씀드리는 이유처럼 술, 담배는 염증 반응을 강화시키거나 염증이 가라앉는 것을 더디게 하기 때문에 스케일링 하시고 며칠 동안은 술, 담배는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스케일링과 잇몸 치료를 안 해도 되시는 분들도 물론 있습니다. 정말 상위 일 퍼센트이신 분들이 계세요. 치석도 하나도 없고 치석이 없으니까 잇몸도 깨끗하시고요. 잇몸 치료를 하실 필요가 없죠. 이런 분들은 정기적으로 검진만 일 년에 한 번 정도 하시면 되겠고요. 저희들의 목표가 모든 분들을 이렇게 만들어 드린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까지 잇몸 치료가 무엇인지, 그리고 왜 중요한지, 왜 최고의 가성비 치료라고 말씀드리는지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스케일링에 대한 오해도 좀 푸시고요. 치통령 구독자분들은 모두 잇몸 관리 잘 하셔서 평생 건강하게 자기 치아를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치통령 홍성헌이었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만나요.